넓게 아래 위로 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좁게 위 아래. 제가 하는 걸 반대로 하셔야 돼. 어, 자 보세요. 제가 이렇게 넓게 하면 우리 어머니는 좁게. 자, 넓게 반대는 좁게예요. 아시겠죠? 넓게, 좁게, 넓게, 좁게, 넓게, 좁게. 그러면 제가 만약에 넓게를 하면 우리 어머니는 뭘 해야 돼?
좁게.
그렇지. 아, 맞아, 맞아. 자, 갑니다. 한번 해볼게요. 넓게.
좁게.
어머니 벌리지 말고 오므려. <laughs> 오므려, 오므려. 좁게 반대로, 반대로. 그래서 머리 이게 착각 게임이에요, 착각 게임. 어, 반대 게임이라는 거예요. 자, 갑니다. 넓게. 아니야, 따라하지 말고, 따라하지 말고.
좁게.
어머니 따라하지 말고 좁게. 자, 아니, 어, 반대. 자, 좁게.
넓게.
오, 야, 좋아요. 근데 우리 어머니밖에 대답을 안 하네. 다들 <laughs> 이러고 계시는데, 자, 모양하는 게 아니고 넓게 좁게 하면 반대로 얘기를 하셔야 돼. 자, 좁게.
넓게.
그렇죠. 넓게.
좁게.
좁게.
넓게.
넓게.
좁게.
자, 두 번째 갑니다. 두 번째 버전. 좁게 좁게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우리 어머니는?
넓게 넓게.
그렇지. 아우, 야, 잘한다, 잘해. 자, 한번 해볼게요. 넓게 넓게,
좁게 좁게.
좁게 좁게, 좁게 넓게.
넓게 넓게. 넓게 좁게.
<laughs> 헷갈리죠? 자, 다시 갑니다. 다시 가요. 자, 넓게 좁게,
좁게 넓게.
넓게 좁게,
넓
좁게 넓게 좁게. 자, 세 가지 했어. 세 번째. 자, 세 번째예요. 세 번째. 좁게 좁게 넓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넓게 좁게 좁게.
에이? 자, 자, 다시 좁게 좁게 넓게 했어. 그러면 우리 어머니는 뭐 해야 되죠?
넓게 넓게 좁게.
아니지, 아니지. 아버님. 어, 아니지. 좁게 좁게 넓게 했어. 그러면
넓게 좁게 좁게.
넓게 좁게 좁게. 아, 자, 자, 나도 헷갈린다. 잠깐만. <laughs> 아니, 우리 아버님 강하게 이야기하시니까 내가 틀린 것 같아. 잠깐만. <laughs> 자, 다시 아버님 반대로 해야 돼요. 어, 좁게 좁게 넓게야. 그러면
넓게 좁게.
왜 가운데 왜 좁게가 나오지? 아니지, 아니지. 좁게 좁게 넓게 했으니까 넓게 넓게 좁게 이렇게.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자, 갑니다. 자, 좁게, 넓게, 넓게.
넓게, 좁게, 좁게.
이게 내가 헷갈려지는데 잠깐만, 우리 어머니들이 하니까. 자, 다시 갑니다. 넓게, 좁게, 넓게.
넓게, 넓게, 좁게.
<laughs> 어, 자, 넓게, 넓게, 넓게.
좁게,
그렇죠. 좁게, 좁게, 넓게.
넓게, 넓게, 넓게.
<laughs> 어머니, 좁게, 좁게. <laughs> 어머니, 말이랑 이게 잘 나오지. 이게 좁게는 나 맞는 것 같은데 좁게, 좁게 이렇게 하면 어떡해. <laughs> 자, 어, 아, 다시 갑니다. 어머니들, 이거 네 번 할 거예요. 네 번, 네 번. 아시겠죠? 잘 생각하셔야 돼요. 좁게, 좁게, 넓게, 넓게 하면 시작. 그렇지, 그렇지. 어, 우리 아버님 맞았어. 어, 다시 갑니다. 좁게, 넓게, 좁게, 넓게는 시작. <laughs> 그래, 이게 운동이에요, 어머니. 자, 막 헷갈리죠? 제가 봐, 다시 한번 갑니다. 좁게, 넓게, 좁게, 넓게 하면 시작.
넓게, 좁게, 넓게.
그렇죠. 좁게, 좁게, 넓게, 좁게, 시작.
넓게, 넓게, 좁게, 넓게.
넓게, 넓혀야지. 아, 자, 그러면 또 업그레이드 됩니다. 위로 하면 우리 어머니는 어디 해야 돼?
아래로.
그렇지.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자, 자, 갑니다. 반대로 가는 거예요. 위, 어머니 올리면 안 돼.
아래.
내려야 돼. 자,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자, 두 번째 단계 갑니다. 아래, 아래,
위, 위,
아래, 위.
위, 아래.
자, 세 번째 단계 갑니다. 아래, 아래, 위.
위, 아래, 아래.
네 번째 갑니다. 아래, 위, 아래, 위. 시작.
아래, 위, 아래, 위.
어머니, 내가 아래, 위, 아래, 위 하면 우리 어머니 뭘 해야 돼?
위, 아래, 위, 아래.
그렇지. 아, 자, 네 번째 갑니다. 자, 위, 위, 아래, 위. 시작.
아래, 아래.
그렇죠. 자, 이제 두 개를 합칠 거예요. 그러면 막 정신없어. 어머니, 정신 똑바로 <laughs> 흔들지 말고 해봐야 돼, 해봐야 돼. 자, 다 합칠 거예요. 자, 넓게, 아래, 위. 자, 시작.
넓게, 넓게, 아래. 위, 높.
넓게, 아래, 위로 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좁게 위 아래.